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오늘은 방어구에 붙는 스탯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방어구에 보면 여섯 가지 스탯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것들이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몰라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뭐 의외로 간단하더라고요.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위에 있는 세 개, 그러니까 기동성, 생존력, 회복력, 이 세 가지는 캐릭터 신체 능력과 상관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 세 개, 의지, 지능, 힘은 캐릭터 고유 능력, 그러니까 근접 공격이라든가 수류탄, 궁극기 이런 능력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예, 간단합니다. 먼저 기동성부터 한번 볼게요. 아, 기동성은 클래스별 좌우 이동 속도하고 점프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헌터 같은 경우 기동성의 스탯 투자를 많이 하면 회피의 쿨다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헌터 클래스에서 가장 선호되는 스탯이기도 하고요. 헌터 클래스에서 기동성의 스탯을 사십까지 투자했을 때 회피 쿨다운은 현재 이십육 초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스탯을 더 투자할수록 회피 쿨타임은 더 줄어듭니다. 그래서 보통 헌터 유저분들은 기동성을 백까지 맞추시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그 아래 생존력인데요. 생존력은 말 그대로 스탯을 많이 올릴수록 에이치피가 늘어나게 됩니다. 죽기 전에 받을 수 있는 피해량이 증가하긴 하지만 영 티어에서, 그러니까 영일 때의 에이치피는 백팔십육이고요. 백까지, 생존력을 백까지 다 투자한다 해도 에이치피가 이백일 정도이기 때문에 큰 차이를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생존력의 스탯을 투자하시게 되면 에이치피의 증가와 더불어 보호막도 증가하게 되는데요. 근데 그 차이가 크지 않아서 스탯 투자하기가 좀 애매한 능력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타이탄 같은 경우 생존력에 스탯 투자를 많이 하시게 되면 방벽, 타이탄의 방벽의 쿨다운이 감소하게 되는데요. 생존력에 사십 정도의 스탯만 투자를 해줘도 방벽의 쿨다운이 오십이 초에서 삼십삼 초로 감소하기 때문에 사십 정도를 투자해 주시는 게 적당할 것 같고요. 참고로 백까지, 그러니까 십 티어까지 투자하시게 되면 방벽 쿨타임은 십사 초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다음은 회복력이고요. 회복력은 말 그대로 피해를 입은 후 복구가 시작되는 속도에 영향을 주는 스탯인데요. 모든 클래스를 통틀어 가장 선호되는 스탯이기도 합니다. 티어가 올라갈수록 체감되는 효율이 높은, 어, 회복력이 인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거기다 회복력은 워록의 균열 쿨타임 시간을 줄여주는데요. 워록이 만약에 회복력 스탯을 백까지 올려준다고 해도 균열 쿨다운은 사십일 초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클래스 능력치에 비하면 체감되는 변화가 작은 편이기도 하죠. 그 다음 아래 세 개의 스탯은 클래스별 고유 능력과 관련이 있는데요. 먼저 의지를 보면요. 의지는 수류탄의 쿨타임을 감소시켜줍니다. 의지의 스탯이 영일 때는 수류탄 쿨타임이 일 분 사십삼 초가 걸리는 반면 백까지 투자하시게 되면 삼십이 초로 쿨 타임이 어, 줄어들게 되는데요. 어, 수류탄의 강점을 보이는 타이탄과 워록 또는 뭐 수류탄 사용을 좋아하시는 헌터 분들이라면 예, 투자해 볼만 하고요. 다음은 지능인데요. 지능은 궁극기의 쿨 타임을 감소시켜줍니다. 지능의 스탯이 영일 때는 궁극기의 쿨 타임이 칠 분 십이 초 정도가 되고요. 반면에 지능을 백까지 올려주게 되면 궁극기의 쿨 타임은 삼 분 사십팔 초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클래스에서 선호되는 스탯이긴 한데요. 뭐 칠 단계 이후로는 큰 변화가 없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마지막 스탯은 힘인데요. 힘은 근접 능력의 쿨 타임을 감소시켜주고요. 영 단계일 때의 근접 능력 쿨 타임이 일 분 사십삼 초라고 한다면 십 단계, 그러니까 힘을 백까지 올렸을 때는 삼십이 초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시공 속성을 사용하는 워록에게는 상당히 유용할 것 같고요. 뭐 헌터 클래스에도 어, 꼭 필요하긴 하지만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스탯 관련 내용은 나무 위키를 참고했고요. 무기나 궁극기로 인한 쿨 타임의 변화는 고려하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체감되는 쿨 타임은 더 감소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탯에 대해서는 알겠는데 그렇다면 방어구는 어떤 게 좋은 것이냐. 어, 예를 들면 헌터, 저 같은 경우 어, 기동성과 회복력 그리고 지능 세 가지 스탯에 투자하기로 했다. 아, 그렇게 정했다고 한다면 방어구에서 이 세 가지 스탯의 합이 사십오 이상 넘어가는 방어구면 일단 합격입니다. 자, 지금 유산의 맹세 소나기를 보시면 기동성이 이십삼, 회복력이 십칠, 벌써 사십이죠. 근데 지능이 이십 해가지고 세 개 합쳐서 육십이나 됩니다. 어, 아주 끝내주죠. 그리고 방어구는 보시면 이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해도 스탯 수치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마지막 걸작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모든 스탯에 플러스 이가 되거든요. 지금 우측에 보시면 걸작 시 어, 스탯이 이가 추가된다고 표시가 되죠. 지금 현재 어, 제 머리 방어구 같은 경우 구 단계까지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고요. 그래서 구 단계일 때는 기동성이 이십칠인데 십 단계로 올리게 되면 이십구. 그 모든 스탯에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스탯 수치가 좋은 방어구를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좋은 결과가 나오지, 어, 스탯 수치가 별로 안 좋은 걸 가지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봤자 결과적으로는 스탯 좋은 게 나오면 바꿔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유산의 맹세 소나기 같은 경우는 스탯치가 헌터에 맞게 굉장히 잘 나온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 머리 방어구 같은 경우 기동성, 회복력, 지능 세 가지를 합쳐도 사십육으로 이제 사십으로 거-, 겨우 넘게 되는 수치가 나오고요. 가슴 방어구 같은 경우는 삼십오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다리 방어구는 오십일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망토는 기본 능력치가 영이기 때문에 장착해주는 개조 부품에 따라 이 스탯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별로 보면 헌터가 그나마 스탯을 고르는데 어떤 스탯에 투자할 건지 고르기가 상당히 수월한 것 같고요.
왜냐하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기동성, 회복성, 지능 이런 식으로. 나머지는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래서 헌터는 이 세 가지로 딱 정해지는 반면 제가 워록이나 타이탄을 플레이 해보니까 조금 애매합니다. 타이탄도 기동성이 있으면 좋긴 좋은데 기동성에 투자하자니 다른 스탯이 아깝고, 저 같은 경우 타이탄으로 플레이할 때 어, 궁극기보다는 수류탄이나 근접 공격을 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럼 이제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타이탄을 투자한다고 하면 뭐 회복력과 의지, 힘 이렇게 세 가지에 주로 투자를 하겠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방어구를 파밍하실 때 자신이 플레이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그 특정 스탯의 수치가 높은 방어구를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된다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런 스탯 수치만 보고 방어구를 착용하게 되면 이렇게 완전 그 상거지꼴이 <laughs> 나거든요. 아, 게임을 하면서 간지? 아, 간지나 뽀대 이런 걸, 어, 아예 무시할 순 없죠. 예. 좀 자기 캐릭이 이뻐 보이고, 어, 이래야 되거든요. 와, 지금 머리는 문어머리에 뒤에는 거지망토 하고 있고, 아, 정말 꼴불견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번지의 상술이 좀 드러나는데요. 아주 지능적인 상술입니다. 에버버스한테 가시면 헌터 같은 경우 뭐 이 금지된 얼굴 헌터 번들 이런 걸 팝니다. 그래서 저걸 구매하시게 되면 방어구에 우클릭을 하시고 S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장식에 보시면 금지된 얼굴 가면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적용하시면은 모양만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지된 얼굴 형상변화 아이템을 사용해 줬더니 이제 좀 볼만하죠. 이 형상변환 번들은 어떤 아이템이든지 다 형상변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이 아이템하고 파란 아이템은 안 되고요. 전설, 전설 아이템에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상변환을 해서 사용하시다가 더 좋은 능력치의 방어가 나왔다 그러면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다시 형상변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헤드 장식에 똑같이 이 항소멸 가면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보면 똑같죠? 모양이. 항소멸 가면, 재앙의 조작 가면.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스탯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본인이 원하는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스탯을 조정하시면 좀 더 재미난 게임 플레이가 될 것 같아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